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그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시편 십오 편 시편 십오 편 일 절에서 오 절. 시편 십오 편 일 절에서 오 절. <coughs> 찾으신 줄 알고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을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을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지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다. 아멘. <clears throat> 다윗은 시편 십사 편에서는 어리석은 자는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다. 마음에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자다. 그러나 그러나 십사 장 칠 절에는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고 하지만 그러나 구원은 하나님의 시온에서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자, 아무리 어리석다라고 해도 하나님이 없다라고 해도 하나님이 죽으신 하나님이 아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분이다. 자, 그분이 오늘 장막에 머물 수 있는 사람. 하나님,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가 누구입니까? 머문다라는 말이나 산다라는 것은 집 밖에 있는 자가 아니고 집 안에 있는 자. <coughs> 우리가 뭐 겨울이든 여름이든 집 밖에 산다고 하면 집 안에서 사는 거하고는 다르지 않습니까? 일부러 뭐 장막을 치고 밖에 나가서 하루 일박 하는 거는 뭐 괜찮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집도 없이 밖에 산다고 하는 것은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주의 장막에 머무를 수 있는 사람, 주의 성산에서 사는 사람, 이런 사람은 안에 있는 자, 집 안에 사는 사람. 청와대 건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누가 사느냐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배당도 건물이 아무리 화려해도 그 안에 성도들이 없으면 그 건물은 거미줄을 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아, 우리도 예수 믿는다 믿는다라고 하지만 그 예수님이 어디 계시느냐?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그래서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우리 찬송을 불렀습니다. 그럼 오늘 이 주님의 장막에 머무를 수 있는 사람, 또 주의 성산에 사는 사람, 이런 사람은 과연 어떤 자격을 가져야 되느냐? 하나님의 장막 안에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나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는 하나님의 교회 안에 있는 우리들은 어떤 자격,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까? 거기에 대한 내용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째, 적극적인 면과 소극적인 면 두 가지를 나누어서 설명합니다. 적극적인 것 세 가지. 첫째는 정직하게 행해라. 정직. 정직이라고 하는 것은 흠없는 것, 완전한 것. 사람이 살아갈 때 흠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털어서 먼지 안 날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것처럼, 그러나 흠 없이 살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
가만히 있고 죄 짓지 않고 집안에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고 사회생활을 하고 사람과 교제하고 떡을 떼고 이런 일을 하더라도 도덕적으로 보았을 때 흠이 없다고 생각되는 사람. 자, 이런 사람들이 정직한 사람이다. 두 번째는 공의를 실천하며, 이 공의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중심으로 하면서 하나님의 언약을 잘 지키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공의, 공의가 있는 것이 아니라 공의를 실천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관계 속에서 실천하는 것. 우리는 두 가지를 실천합니다. 하나는 하나님과의 관계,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웃과의 관계, 이것은 도덕적인 규범을 잘 준비해서 잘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도 저 사람하고 나하고 상관이 없다라고 하지만, 그러나 이미 우리의 사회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는 규범이 있습니다. 질서가 있고 이것을 지켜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공의를 실천하는 것. 하나님과의 관계는 수직적인 관계, 사람과 이웃과의 관계는 수평적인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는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는 도덕적인 규범을 준비하면서 질서를 지키는 이런 것. 자, 이런 공의를 실천하는 사람. 세 번째, <clears throat> 예수 안에 있고 또 하나님의 교회 안에 있고 하나님의 품 안에 있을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한다. 진실. 진실은 신뢰성입니다. 신뢰성. 그 사람을 신뢰하는 것. 이 신뢰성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도 절대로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신뢰성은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다윗이 두 가지로 늘 기도했어요. 하나는 진실된 마음. 진실된 마음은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는 마음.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나 진실합니다. 난 내 마음이 하나님께 그대로 있습니다. 그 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는 것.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는 이런 진실. 두 번째는 성실입니다. 성실. 성실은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열심히 나아가지만 하나님이 오케이라고 해주는 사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찾아오셔서 나에게 말해주고 있는 진실. 그 다음 내가 성실한 마음은 앞에서 이야기했던 정직하고 공의로우면서 이 모든 것을 다 가지고 내가 납작 엎드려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성산에 머무를 수 있는 것, 하나님의 교회 안에 머물 수 있는 것, 이런 사람들에게 있어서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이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예수 안에 있는 이 즐거움으로 하나님 안에 적극적인 삶의 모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삼 절부터는 이 절에 있는 이 이야기들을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앞에 거는 적극적이라고 한다면 두 번째는 소극적인 면입니다. 삼 절 남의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한다. 아, 이것은 바로 이웃과의 관계인데 혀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혀. 이 혀는 실질적으로 우리 몸 안에 가지고 있지만 이 혀는 그렇게 많은 분량을 차지하지는 않습니다. 지극히 작은 혀이지만 그러나 이 혀가 우리에게 있어서 엄청나게 귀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혀가 얼마나 귀하다는 것을 우리는 늘 마음에 기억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모든 사람에게 육체적으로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세포가 다 귀하지만 혀는 사람의 됨됨이를 보내고 있습니다. 내 말 잘못한 것 때문에 모든 상황이 아무리 좋은 것 있어도 금방 그것 때문에 그만 이 허물어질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 혀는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혀 때문에 실수하지 않는 사람은, 완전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래서 야고보서 삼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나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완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것처럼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 몸을 제어하는 것이 당연하다. 우리의 혀 때문에 얼굴의 아름다움도 순식간에 슬픔으로 변할 수 있고, 또 우리의 혀 때문에 어떨 때는 참 독이 가득한 모습으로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혀는 어떤 것이냐? 야고보 어, 삼 장, 삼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 불과 같다. 여러분, 그래서 팔 절은 혀는 능히 깃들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하다. 여러분, 우리 입에서 있는 이 혀는 우리 사람의 얼굴을 잘 표현한 겁니다. 우리 마음에 생각하고 있는 것을 무엇으로? 혀로 밖으로 표출해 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혀로 남을 허물하지 말아라. 두 번째는 어, 이웃을 악을 행하지 말아라. 이거는 이제 행, 행동입니다. 말로 하던 것을 어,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말아라. 앞에서 이 허물은 걸어다니면서 아이고 저놈 나쁜 놈이네 이야기하는 이게 허물이고, 두 번째 이웃을 악을 행하는 것은 우연히 만난 사람이든 가까이 있는 사람이든 비방하지 말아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이웃을 비방하지 말라. 비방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거짓 증언하지 말아라. 거짓 증언. 어, 좋은 이야기를 한다는 게 참 좋은 일이죠. 남을 위해서 좋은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하면 자주 내 안에도 그런 세포가 일어나게 됩니다. 사람의 몸에는 <clears throat> 이런 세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세포들을 올바르게 활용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이런 세포가 내 몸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참 중요하다라는 것. 그 다음 네 번째, <clears throat> 소극적 눈은 망년된 자를 멸시하고 여호와를 두려워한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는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않고 지키는 것이다.
자, 이런 하나님 <coughs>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성전에 거할 수 있는 사람들, 복된 일이 된다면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자, 우리 성경에 나오는 어, 한 귀절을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한번 찾아봅니다. 에베소서 이 장. <coughs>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 우리가 하나님 안에 또 하나님의 성전 안에 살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에베소 이 장 십구 절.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뭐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무엇이다? 권속이다. 권속. 권속은 가족이다. 하나님의 가족이다. 자, 하나님의 성전 안에 머물 수 있고 하나님 성전 안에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우리로 말하면 하나님의 가족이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가족이다. 하나님의 가족들에게는 어떤 사람들이 있다고 성경은 말했느냐 하면 빌립보서에 보니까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빌립보 삼 장 이십 절에 빌립보 삼 장 이십 절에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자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사모하고 기다리는 자다. 이 사람이 누구냐? 주의 장막 안에 머무를 수 있고 주의 성산에 기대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시민권을 받은 우리들에게 오늘도 예수 안에 있는 즐거움의 예배, 하나님 안에 있는 기쁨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오늘 거룩한 주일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을 돌봐주셔서 <clears throat> 믿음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장막에 머무를 수 있고 주의 성산에 같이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에는 수많은 질병들이, 아픔이, 괴로움들이, 슬픔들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는 결코 그런 질병도 없고 아픔도 없고 눈물도 없는 그곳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자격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거룩한 예배를 통하여 우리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오늘도 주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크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주일학교와 중고등부, 대학부뿐만 아니라 성가대, 찬양대 위에 각 부서 봉사부, 각 부서마다 섬기는 자들에게 축복하여 주셔서 오늘도 즐거운 하루, 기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수 안에 있는 이 즐거움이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오늘도 내가 하나님의 가족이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당당하게 주 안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드리겠습니다.